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, 그리고 어쩌면 눈시울을 적실지도 모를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한평생 가족을 위해 묵묵히 헌신했던 한 아버지와 그 사랑을 너무 늦게야 깨달은 아들의 이야기입니다. 사연의 주인공 민수는 시골에서 자라 서울의 대학에 진학하게 됩니다. 그는 성공을 향해 달려가며 점차 부모님의 존재를 잊어갔고, 특히 아버지와는 연락조차 뜸해졌죠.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에게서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. 민수야, 아버지가 아프셔서 입원하셨어. 급히 고향으로 내려간 민수는 병원에서 아버지의 거칠어진 손과 지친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. 병원비를 정산하러 간 민수는 그제야 아버지가 민수를 대학에 보내기 위해 보험을 모두 해지하고 본인 건강은 뒷전으로 한 채 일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그 순간 민수는 처음으로 깊은 반성과 죄책감을 느끼죠. 그리고 병실로 돌아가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말합니다. 아버지, 이제 제가 지킬게요. 제 차례예요. 이후 민수는 매주 아버지를 찾아가며 시간을 함께 보냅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조용히 말합니다. 나는 너를 키운 게 아니라 너 덕분에 살아온 거다. 자식을 위해 모든 걸 내어주고도 고맙다고 말하는 아버지. 그 말은 민수의 가슴을 벼락처럼 때렸습니다. 일 년 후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셨습니다. 민수는 그 후로 아버지를 기리는 마음으로 경로당에 음식을 대접하고 후원을 이어가고 있어요. 그는 말합니다. 늦었지만 부모님의 사랑에 이제서야 조금씩 보답하고 싶어요. 이 사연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지며 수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자아냈고 많은 이들이 부모님께 전화를 걸게 만든 이야기로 남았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순간 혹시 부모님께 연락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? 사랑은 마음속에만 담아두면 전해지지 않아요. 지금이 바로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때입니다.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, 여러분이 살아온 그 헌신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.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건 바로 그 헌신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